오늘 본문 말씀 이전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잠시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십 년 광야 생활이 있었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들었듯이요, 이 사십 년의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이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향해 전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제 몇 번의 전쟁을 치러야 했는데요. 첫 번째 전쟁은 헤스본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이 장 이십육 절부터 나오는 말씀인데요. 헤스본 왕 시혼을 이기고 요단 동쪽의 일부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입니다. 신명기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아멘. 처음을 보면 우리가 돌이켜 라고 나오지요. 이제 헤스본을 점령하고 나서 방향을 틀었습니다. 헤스본의 바로 위에 있는 북쪽에 있는 이 바산을 향해서 올라갔습니다. 이때 바산 왕 옥이라는 사람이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마중 나왔습니다. 아마 이 바산 왕 옥은 이 헤스본이 멸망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죽지 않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했을 겁니다. 이렇게 준비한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제 나왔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 절 말씀인데요. 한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전에도 많이 하셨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일 장에서 정탐꾼을 보내는 그 당시에 하나님이 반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죠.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볼까요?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다. 즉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이거는 사십 년 전에 하신 말씀이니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버지였고 어머니였던 그 이전 세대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 전 세대는 정탐꾼을 보냈죠. 그리고 정탐꾼이 와서는 올라가면 안 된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 한다고 이렇게 보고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때 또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이 전 세대는 이렇게 하나님의 간절한 말씀을 듣고도 결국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본문에 나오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음 세대는 좀 다릅니다. 삼 장 일 절에 앞에 보시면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라고 나오죠. 이 사십 년 전, 이 전 세대에게 하셨던 그 올라가서 차지하라 라는 그 표현을 이 다음 세대에게 똑같이 씁니다. 바산으로 올라가매 라고 나오죠. 삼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사람들은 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듣기도 전에 일 절에서 이미 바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이들의 앞에는 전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전쟁이기 때문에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말씀대로 이 전쟁을 향해서 올라갔습니다.
이 사십 년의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신앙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성도님들, 이들이 광야에서 보낸 사십 년의 그 시간, 과연 무의미할까요? 훈련치고 사십 년이면 너무 기니까 그러면 그 사십 년의 시간이 아깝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우리의 인생에서도 광야 같은 시간이 옵니다. 어려운 상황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무력한 나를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이 시간이 너무 길게 계속되기도 합니다. 이 시간 동안 힘들어서 부르짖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걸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광야의 그 사막처럼 내 삶에 물 한 방울도 남지 않고 다 말라버린 것 같은 그런 때가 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들이 무의미할까요? 이 시간이 길다고 해서 아깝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이 세상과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허락하신 시간입니다.
아멘.
계획이 있으셔서 이런 일 저런 일 허다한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겁니다.
아멘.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 굳건히 믿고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영적인 성장이 일어나는 것이 그 고난보다 더 중요하고 좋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니 성도님들, 힘듦이 찾아오더라도, 광야와 같은 시간이 찾아오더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허락하셨다는 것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광야와 같은 그 시간을 통해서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은 거룩한 군사로 빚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한번 다음을 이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올라가라 하셨지요. 이 말씀을 붙잡고 또 올라갔더니 이스라엘은 이제 놀라운 승리를 얻습니다. 본문 삼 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 손에 넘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 승리의 규모가 얼마나 컸는지 사 절과 오 절에 나오는데요. 여기도 한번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그들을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아멘. 이들이 빼앗지 않은 성읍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모든 걸 다 빼앗았습니다. 그 성읍의 수가 육십이었다고 하죠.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 더 놀라운 거는 오 절인데요. 그 육십 개의 성읍은 모두 다 높은 성벽으로 둘려져 있었고요. 문이 있었습니다. 성문을 말하겠죠. 그리고 그것을 빗장을 걸어놔서 참으로 견고한 성읍이었습니다. 이게 뺏기가 쉽지 않았다라는 거죠. 성도님들, 이게 말이 되는 승리일까요? 광야에서 사십 년 뺑뺑이 생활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군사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무기를 만드는 기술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산을 치러 올라가라 하시면서 무기를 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올라가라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해서 동맹군을 보내주신 것도 아니었어요. 그저 평범한 사람들이 불리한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올라갔더니 연전 연승을 했고 육십 개의 성읍을 얻었습니다. 성벽이 없는 고을은 숫자조차 세지를 않았어요. 심히 많았다라고만 적혀 있습니다. 얼마나 많았는지 아시겠죠? 성도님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가 지난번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을 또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올라갔을 때 정말 승리가 있었습니다. 내 힘으로만 싸우면 당연히 집니다. 세상은 분명 우리보다 더 영리할 때가 많고 더 교묘한 수를 쓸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힘으로 싸우면 졌겠지만 하나님 말씀의 힘으로 싸우면 이겼습니다.
하나님은 올라가서 싸우라 하실 때 무기를 주시거나 동맹군을 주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오로지 말씀만 주시면서 올라가라, 싸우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그 자체가 능력입니다. 이건 어떠한 설명도 필요 없고요. 어떠한 이유를 댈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것은 약속이고 이건 필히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신앙이 성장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어쩔 때는 세상을 향해서, 어쩔 때는 가정을 향해서, 어쩔 때는 이웃을 향해서 그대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산이라는 이 지역이 어떤 곳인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산은 이 길르앗이란 지역과 헬몬산이라는 이 산 중간에 있다고 합니다. 또 아주 비옥한 땅이라고 하고요. 비옥하기 때문에 농사가 잘 됐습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아주 품질이 좋은 밀이 많이 생산됐다고 합니다. 또 땅이 비옥하기 때문에 식물들이 잘 자라겠죠? 그래서 이것을 먹고 자라는 목축업이 아주 잘 됐습니다. 바산 지역에서 목축이 얼마나 잘 됐으면요, 아모스서에서도 바산에 대한 이 목축에 대한 것이 언급됩니다. 아모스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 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 바산은 이 비옥한 땅에서 잘 길러진 살찐 가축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자신들만 생각했던 이 아모스 시대의 부유한 여성들을 향해서 바산의 살찐 암소, 이렇게 비유를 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이처럼 바산에서는 목축이 잘 되니까요, 전쟁할 때 꼭 필요했던 이 말, 말이 아주 많았을 겁니다. 또 사람들은 부유했겠죠. 농사도 잘 되니까요. 그러니까 잘 먹으니까요, 또 잘 컸고 힘도 셌습니다. 대표적으로 바산왕 옥이 정말 컸습니다. 이거는 본문 십일 절을 보면 나오는데요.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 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아멘. 이 바산 왕 옥의 침대에 대해서 나옵니다. 침대가 정말 컸는데요. 길이가 아홉 규빗, 그 너비가 네 규빗이랍니다. 한 규빗이 이 성인 남성의 손끝에서 팔꿈치까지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를 말하니까요. 대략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잡습니다. 계산해보면 침대의 길이가 사 미터예요. 사 미터고 이 너비가 일 점 팔 미터입니다. 바산 왕 옥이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바산 왕 옥이 눕던 침대는 여기 나오는 것처럼 철로 된 침대입니다. 이걸 보면 바산이라는 이 지역이 철기 문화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이 한반도는 주전 삼 세기에, 그러니까 비씨 삼 세기에 철기가 시작됐다고 해요. 본문에 나오는 이 바산은 이 당시가 주전 십오 세기입니다. 무려 우리보다 천이백 년이나 앞서서 철기를 다룰 줄 알았던 것이죠. 철을 가지고 침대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즉 무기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바산의 기술력과 군사력이 얼마나 대단, 대단했을지 알 수 있습니다. 이 바산 지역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요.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얼마나 더 우세했는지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했던 겁니다. 바산은 철기를 쓸 정도로 발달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무기를 만드는 기술조차 있었나 싶을 정도입니다. 바산은 군사력도 강했습니다. 말도 많았고요. 무기도 철로 됐고요. 훈련된 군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에게는 말이 몇 마리 있었을까요? 말은 이전에 헤스본을 치고 전리품으로 챙겼으면 좀 있었을 거예요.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과연 이들 중에 말을 타고 전쟁을 할 수 있는 훈련된 사람은 과연 몇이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늘 그저 먹으면서 살았죠. 아주 복된 시간이었지만 이것을 세상의 시각에서 보면 이 사람들은 온실 속의 난, 난초입니다. 온실 속의 난초. 뭘 할 줄 모르고 발달되지 않고 그저 먹고 살기만 한 연약하게 그지없는 그런 사람들일 뿐입니다. 그런데 전쟁은 누가 이겼나요? 놀랍게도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이 전쟁의 승리를 풍요로움이 가져옵니까? 아니면 강력한 무기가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나요? 아니면 발달된 기술력이 사람의 생명을 보호해 줍니까? 아니, 아닙니다. 이것들은 전부 졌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이기셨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그 메시지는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추구하며 살 것인지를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선택의 순간마다 비싼 것, 좋은 것, 유리한 것, 안전한 것을 고릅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갖고 있다고 해서 늘 이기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쪽이 이깁니다. 세상의 그 어떤 좋은 것도 강한 것도 나를 보호해 주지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실 때 보호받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곳에 승리와 안전이 있습니다. 성도님들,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친 그 후의 모습을 봤습니다. 사십 년간 광야에서 보낸 시간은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굳건히 믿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고 또 군사로 훈련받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광야와 같은 날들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복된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 어렵겠지만 그 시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훈련을 받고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이 다음에 이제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면 그 말씀을 붙잡고 전쟁을 향해서, 적군을 향해서 위험한 상황임을 알지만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들이 갖고 있었던 무기는 활이 아니었습니다. 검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활도 쏘고 검을 휘두르긴 했겠지요. 하지만 이들에게 진정한 무기가 되었던 것은 활과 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활을 든 군사가 아니라 믿음의 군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의 군사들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승리를 주셨고 말입니다. 부유하고 강력했던 바산에 비하면 말도 안 되게 약한 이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승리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승리는 부유함에서 오지 않습니다. 강력함에서도 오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곳에 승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곳이 안전합니다. 성도님들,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실 때 부유함과 강력함과 좋은 것만을 쫓지 마시고 하나님을 쫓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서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서도 이와 같이 행하시리라. 아멘. 늘 신실하게 우리에게 승리와 안전을 주시는 하나님만 쫓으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도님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